자, 원앙무대 기마장기, 제가 기마 선수를 잡았습니다. 찾길부터 열고 갈게요. 자, 마가 나가고요. 자, 면포. 자, 찾길 다 열고 갑니다. 자, 이쪽 차 올라가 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상 나갔을 때 여기하고 여기 걸리니까 먼저 차가 올라오고 상이 나가면 여기 지키겠다. 근데 일단 상이 나가면 여기부터 걸리니까 여기부터 지키겠죠. 차가 여기 붙으면 차가 뒤로 붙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공격 가지 않습니다. 그냥 궁 빼고 상대방 뭐 궁 내릴 수도 있고요. 뭐 살을 먼저 올릴 수도 있고 궁수비 할 겁니다. 궁수비. 먼저 조를 올리거나 그럴 수도 있고요. 차가 붙을 수도 있고. 보통은 궁을 내리던가 살을 올려갖고 형태를 잡죠. 음, 궁 내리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 수의 포가 뒤로 빠지는 수예요. 자, 저희 방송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이런 형태에 대해서 좀 익숙하죠. 제가 이제 선수 기마로 후수 원앙마 상대할 때 이렇게 많이 두거든요. 먼저 올리네요. 자, 그냥 포를 뒤로 뺄게요. 그냥 이쪽 포도 넘어가서 형태 잡고 갑니다. 자, 이제는 제가 형태를 다 갖췄으니까 전투를 벌일 건데, 자, 지금 수는 뭐 이렇게 밀고 들어갈 수도 있고요. 뭐 차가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는데, 음, 올려서 한번 전투 벌일게요. 이러면 여기 밀 가능성이 높아요. 밀었을 때 차가 옆으로 빠지면 한 번 더 밀어요. 차가 밑으로 빠지면 그때 잡겠다. 차가 올라가서 이거 달라가면 이쪽 차 빠져서 요거 달라고 한다. 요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잡으면 그냥 차가 간단하게 빠져버리니까 먼저 한번 밀어서 저를 이제 좀 괴롭히고 차를 괴롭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그러면 얘는 뭐 포가 씌우던 차가 올라가던 이쪽 차가 빠져서 같이 이쪽 조를 걸 거예요. 뒤로 빠지는 게 좋을까요? 옆으로 빠지는 게 좋을까요? 옆으로 빠졌을 때 병을 열었을 때 상으로 때리면 양득 같지만 상대가 안 잡으면 상은 도망갈 곳이 없어요. 마가 뒤로 빠지면 어차피 잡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졌을 때 오히려 붙이면 상으로 때리면 점수 손해가 더 크겠죠. 그래서 뒤로 한번 빠져볼 거고요. 자, 이러면 이제 잡을 겁니다. 이젠 잡을 거고, 여기가 중요해요.
요거 잡으려면 포가 가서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포가 가서 달라고 했을 때 상대차가 붙으면 이 차가 같이 붙어서 졸을 지키면 돼요. 근데 올라가서 달라가면은 상대차가 요렇게 붙었을 때 얘를 지키기가 좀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올라가서 잡을까요? 그냥 안전하게 포가 한번 잡겠습니다. 차가 나가면 상대분도 한 칸 빠져서 이 졸을 달라간단 말이에요. 얘를 옆으로 뭐 찍거나 하면은 얘를 막 밀어버려요. 그러면 졸로 잡았을 때 포가 상을 잡아버려요. 이쪽 포가 이탈하면서 뭐 기, 걸을 기물이 없어요. 만약에 차가 밑으로 빠졌다. 그러면 뭐 포가 잡았을 때 포가 옆으로 씌워서 차를 거는 수는 있겠죠. 근데 또 이제 상대가 먼저 포장을 치고 막 좀 괴롭히면서 가기 때문에 못 잡거나 아니면 형태가 굉장히 나빠질 염려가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상대는 이 병 잡혀도 뭐 졸병대가 된 거니까, 대신 여기에 이제 졸이 없으니까 좀 허전하긴 하고요. 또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포가 이거 잡고서 한번 또 뒤로 빠져야 되니까 그만큼 수가 좀 낭비되는 그런 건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제 포는 잡았다가 다시 와야 되니까 그 사이에 상대분이 다른 거 두잖아요. 두 번이나. 그런 면에서는 이제 제가 나쁜 거고요. 한편으로는 이제 상대분은 여기가 이제 졸병이 없으니까 여기가 상대적으로 제가 이제 나중에 포 뒤로 오고 막 졸 밀어서 막 땡기고 밀고 힘싸움 하면은 상대분이 여기가 조금 답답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상대분도 지금 뭐 병을 열거나 그런 다음에 뭐 상이 나온다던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자, 대차를 하잖아요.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워낙마 대차를 하면요, 상이 나온 다음에 상이 여기 때리는 것보단 상이 이 자리로 가서 수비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나중에 막 졸 밀고 밀고 갔을 때 크게 크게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거 밀고 밀었을 때 포가 차를 씌우면 차가 빠지면 대차해야 되고 마가 빠지면 이 졸이 공짜예요. 그래서 이거 밀고 밀기도 지금은 쉬운 장기가 아니네요. 자, 그러면 포가 가서, 아니구나, 포가 가서 차를 씌우면 안 되구나. 자, 먼저 잡고 먼저 잡고 포가 가서 차를 씌웁니다. 자, 이거는 뭐 지금 상으로 차 안 잡을 수 없겠죠. 씌우고 먼저 씌운 상태에서 졸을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씌운 상태에서 당겨서 밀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하, 쉽게 졸을 밀게끔 안 하겠다 요거네요.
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허, 그냥 땡겨요? 자, 포가 가서 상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어차피 포가 상 못 먹네요. 포가 상 먹으면 마가 뒤로 빠졌을 때 포가 도망을 못 가네요. 잘못 뒀네요. 음, 자, 이거는 포가 가서 요렇게 조를 한번 걸어볼게요. 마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마가 나오는 수도 있겠다. 지금은 양포를 잡고 나도 마한테 병이 잡히면서 또 포가 선수로 걸리니까, 자, 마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상이 들어가서 일단은 벽을 막아보겠습니다. 다음 수 이제 살을 이렇게 올려서 상으로 상을 잡겠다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포가 가서 노릴 수 있다. 요렇게도 보여지네요. 다음 수에 포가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 뭐 제껴봅시다. 이거를 뭐 병으로 말을 잡을 순 없잖아요. 차가 죽으니까. 근데 차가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차가 빠져서 포가 잡으면 차가 다시 오면 포를 뒤로 뺄 수가 없고, 차가 지키면 포가 와서 차를 씌우면 차가 죽으니까. 근데 일단은 차가 빠지면은 포로 병을 때리는 게 아니고 마가 요렇게 침투를 할 거예요. 마 침투 못하게 상대분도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나요? 아, 근데 마 나오는 거는 제가 미는 수가 있어서 안 되겠다. 마가 나오는 건 안 되고
십 초 남았습니다.
상으로 그냥 때리나요? 지금 상으로 때리는 방법도 있고. 아, 잠깐만요. 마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병을 땡겨버리면, 마가 이런 거 때리면 저도 차한테 포가 잡히네요. 자, 지금은 지금은 실수 같아요. 상대분께서. 지금은 실수 같아요. 왜냐면 포가 때리면 밀었을 때 상하고 마가 걸리거든요. 이거는, 아, 근데 점수로는 손해가 아니네요. 마하고 졸하고 요거 잡으니까. 잡았을 때 밀고 포 살리고 졸로 먹었을 때 마가 잡는다? 포가 요거 때려버리면 마가 뒤로 빠지면 어차피 이 포는 또 잡히거든요, 제가. 그러면 이게 누가 유리한 걸까요? 점수로는 이게 전혀 손해가 아니니까 상대분께서.
아, 차로 잡으면? 아, 근데 차로, 어? 이거는 실수죠. 이거는 실수인데? 이러면은 차가 빠지면은 이 상이 잡힐까봐 지금 그런 것 같은데, 만약에 제가 차로 상을 잡으면 상대방이 차 한 칸 빠져서 장군의 외통보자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가, 제가 마가 잡히니까 차로는 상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 포가 쉬운 수가 악수가 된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제가 마라, 마로 요거 잡을게요. 상대분이 차로 포 먹으면 저도 마로 포 한번 또 먹을 수 있죠. 그럼 차가 끼우나요? 크게 이득은 아니다? 그러네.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크게 이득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이쪽 포를 살리네요. 그럼 저도 이쪽 포를 살려야겠죠? 마가 요렇게 빠질 수가 있네요. 나중에 포가 뒤로 빠지면 요 졸 마가 여기 빠지겠는데 지금? 때립시다. 왜냐면 지금 얘가 나중에 포가 뒤로 빠지거나 하면 이 졸이 움직일 데가 없고 형태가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이거 잡으면 저도 이거 잡겠다예요. 저도 이거 잡겠다는 거니까. 근데 점수는 그렇게 이득이 아니네요. 잘 둔다. 상 빠져서 이 병을 노립니다. 이거는 뭐 줄 거 주고, 안 그러면 제 마도 위험하니까. 저를 옆으로 이렇게 빼나요? 옆으로 뺄 수도 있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네요. 자, 일단 마가 뒤로 빠져서 면상으로 마 지켜주고 차로 말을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마가 나올 데가 없죠? 뒤로 빠져야죠. 뒤로. 뒤로 빠지면 차가 요 자리 가서 졸 지키면서 역으로 차로 상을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잡나요? 말을 주나요? 어차피 이 졸은 마가 지키고 있는데. 아, 이건 못 보신 것 같은데. 자, 이것도 못 보신 것 같은데.
마가 갈 데가 이거 잡으면 잡히고 뭐 뒤로 빠, 뒤로밖에 못 가네요. 뒤로. 뒤로 가야겠네요. 뒤로. 자, 일단은 이 상을 쫓아볼게요. 이 상을 쫓아보겠습니다. 차가 지키나요? 자, 일단은 이렇게 멱을 막아놓고, 음, 나중에, 자, 이것도 실수죠. 상으로 때리면서 마가 요거를 또 걸어내요. 자, 이거 잡으면 제가 이거 잡고 나가니까. 자, 아까 이제 상대분이 포로 안 씌우고 밀었을 때요. 그냥 포가 뒤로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잡으면은 잡았을 때 얘가 이거 잡기가 그래요. 마가 뒤로 빠지면 포가 어차피 못 도망가요. 그죠? 요렇게 가면은 또 마포대 하고, 그러니까 크게 점수로는 이득이 아니란 말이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상대분이 걱정한 게 차가 잡을까봐 걱정을 하신 것 같아요. 아, 포 때문에 차가 옆으로 못 빠지는구나. 아, 그러네요. 음, 이러면 차가 잡을 수가 있군요. 저는 아까 이 포가 없어갖고 차가 옆으로 빠져서 외통 보자고 하면서 이거 잡는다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포가 있어서 차가 옆으로 못 가네요. 그러면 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차를 걸어야 하고, 차가 빠지면 원위치가 되네. 원위치가. 근데 이 상황에서 포가 넘어가면 이거 어떻게 해요? 마가 오히려 갈 데가 없지 않나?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 아, 근데 이것도 안 좋네요, 그럼. 음, 그럼 결국에는 상대분이 포로 씌운 게 맞는 것 같아요. 포로 씌운 게 맞는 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차가 이렇게 빠져서 선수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포가 여기 있어 갖고 안 되네요. 자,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